커튼 구입 전 알아두면 좋은 정보. 커튼은 어디서 구매해야 할까요? 커튼 전문 매장, 인터넷 쇼핑몰, 홈쇼핑, 도매시장에서 구매하도록 합니다. 커튼 구입 시 주의사항, 장단점이 있으므로 꼼꼼히 비교하고 구매합니다. 커튼 고르기 전 꼭 알아둬야 하는 것은 커튼 설치 공간의 폭과 넓이를 측정하는 것과 우리 집에 어울리는 디자인과 색상을 선정하는 것입니다. 커튼 천의 종류로는 천이 두꺼운 드레이프, 얇고 빛을 투과시키는 레이스와 포일, 레이스보다 두꺼운 실로 짠 casement가 있습니다. 설치 종류로는 길이에 알맞게 측정해야 하는 레일 커튼과 봉을 지지하고 브래킷을 안전히 고정하는 아일렛 커튼이 있습니다. 우리 집 커튼 블라인드는 헤이커튼 커튼 블라인드에 맡겨보세요.